바삭바삭한 고구마 치즈볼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구마는 깨끗하게 닦아서 찜통에서 삼십 분가량 쪄주면 됩니다. 고구마 치즈볼을 놀랍도록 더 맛있게 해줄 당근은 한 입 깨물었을 때 그 당근의 단맛이 톡톡 터지도록 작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하면 됩니다. 팬에 식용유 두 스푼과 소금 세 꼬집을 넣고 살짝만 익혀주세요. 푹 삶아진 고구마는 뜨거울 때 껍질을 다 벗겨준 후 누름판이나 국자를 사용해서 곱게 으깨어줍니다. 잘 으깨어진 고구마에 익혀놓은 당근과 찹쌀가루 두 스푼, 소금 후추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준 후 조물조물 주물러서 반죽하면 고구마 치즈볼 만들어줄 준비 다 됐습니다. 탁구공만한 크기로 반죽을 떼어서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갈 자리를 만든 후 고소함을 주는 모짜렐라 치즈를 넣고 동글동글하게 꾹꾹 눌러서 먹기도 아까울 정도로 예쁜 모양으로 빚어주세요. 예쁘게 빚은 모양처럼 맛도 일품입니다. 동글동글하게 빚어놓은 고구마 치즈볼에 밀가루를 솔솔 뿌려주세요. 어, 뒤집어서 다시 한번 밀가루를 솔솔 뿌려주면 고구마 치즈볼이 온통 하얗게 옷을 입었습니다. 계란 다섯 개를 깨서 소금 세 꼬집을 넣고 좌우로 많이 흔들어서 곱게 풀어주면 됩니다. 하얗게 옷을 입혀준 고구마 치즈볼에 빵가루 옷을 한 번 더 입혀주면 최고의 맛으로 만족스러운 맛있는 간식이 됩니다. 기름의 온도는 작은 덩어리 하나 떨어뜨려 봤을 때 어, 속으로 하나 둘 셋 세어서 떠오르면 적절한 온도입니다. 예쁘게 만들어 놓은 고구마 치즈볼을 기름에 넣고 골고루 노릇노릇하게 익도록 잘 굴려가며 익혀주세요. 겉이 노릇노릇해지면 어, 기름종이에 꺼내서 올린 후 한 입 드셔보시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 고소한 고구마 치즈볼이 완성됐습니다. 재료비 만 원에 아이들 간식으로도 만들어 주어도 부족하지 않으면서 맛도 모양도 예쁜 고구마 치즈볼 만들어 보세요. 가족들이 맛있게 드시고 만족하실 거예요. 제 영상이 맛있어 보이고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